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1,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
2, 3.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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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늘의 코딩 놀이는 숫자를 찾아라! 칠판에 있는 그림을 보고서 숫자를 찾은 다음에 숫자를 칠판에다가 붙이는 놀이예요. 자, 지금부터 지니와 강이가 대결을 해볼 건데요. 강이, 여기에서 규칙이 있어요.
규칙이요?
네! 자, 칠판을 가는 동안은 절대로 뛰면 안 돼요.
아,
여기 있는 숫자를 한 개만 가져갈 수가 있어요.
하나만요?
알겠죠?
알겠어요.
문제를 주세요!
주세요.
이야!
어?
뭐야? 엠블레! 아!
언제 올 거야?
뭐야?
나 언제 가면 돼?
강이 출발했어!
우후, 요!
와, 똑같은 거 갖고 왔어!
우후.
어딨어?
나 또 해도 되나? 어?
아! 아!
야호!
자, 두 번째 문제는 숫자를 가지고 칠판에 갈 때 한 발로 가야 돼요, 강이.
응. 응, 알았어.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주세요.
주세요.
짠!
어?
아! 다리의 개수.
다리의 개수?
토끼. 야!
찾았어?
토끼가 발이겠지? 토끼 발. 2개! 와! <laughs> 호랑이 발 4개겠지? 뭐야? 눈 깜짝할 사이에. 안 돼! 질 수 없어! 아!
야호!
땡!
토끼 네 개래. 근데 네가 땡이야. 난 다 맞았는데?
왜? 아, 그러네.
그래도 내가 이겼어.
아예 설명까지 해야지, 강이. 사자는 4개고요.
그쵸?
토끼가 세상에 4개래요, 친구들.
그럼 발로 밥을 먹는 거야? 닭은 이렇게 먹는 건 알지?
응.
토끼는 이렇게 먹는데 발로 먹는 거였네?
<laughs> 그 다음에 꼬꼬들, 작은 친구들 다리가 2개.
두 개.
그래서 4, 4, 2. 정답! 자, 이번에는 지니와 강이가 짠! 꽃게로 변해서 옆으로 칠판으로 가볼게요. 다음 문제를 주세요.
주세요!
파란 모자를 쓴 강이는?
강이가 하나, 둘.
우와! 강이랑 지니가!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지니.
아, 강이!
자, 강의의 정답은 7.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미안.
9개야? 여기 9개인데? 얘까지 9개잖아. <laughs> 왜?
엄청 빠르다.
<laughs> 1, 0, 다 9명.
예!
우와!
오늘의 코딩놀이 숫자를 찾아라! 지니와 강이가 다양한 그림을 보고 숫자를 찾았던 것처럼 우리 생활 속에 숨어있는 숫자를 찾아보세요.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에 더 신나는 코딩놀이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2, 5, 2, 5, 2, 5.
6060.